나는 우리 은채 영영 잃어버리는 줄 알고, 영영 못 찾는 줄 알고. 희수 씨 아니었으면 우리 은채 영원히 놓쳤을지도 몰라요. 우리 은채 정말 잘못했을 수도 있었어요.
미안해요, 경채 씨. 아, 내가 전화라도 했어야 했는데 나는 은채 찾아서 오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그럴 생각도 못했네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 은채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요.
자, 그만하고 올라가요. 다 큰 어른이 집 앞에서 계속 울 거예요?
이 얘기 들었어요. 우리 은채 희수 양이 찾아왔다죠?
어머나, 어머, 희수, 희수, 희수! 어머, 네가 찾았어? 아, 어디서 찾았어? 어떻게 알고? 아, 내가 아까 전화로 너한테 얘기했지. 제가요, 너무 걱정이 돼서 말이에요. 전화로 우리 희수한테 알려줬네요.
아, 그러셨어요? 두 분 덕분에 우리 은채 찾은 거네요.
은채 밥부터 먹어야 하는데 빵을 사 먹이긴 했는데 배고플 텐데.
안 그래도 지금 주방에서 아줌마가 먹이고 있어요. 희수양, 은채 애비로서 얼마나 고마운지 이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다 표현해 좋을지 모르겠네요.
그런 말씀 마세요, 사장님. 오랜 시간 한 집에서 산 건 아니지만 한 집에서 지내면서 은채는 저한테 동생 같은 아이고 이젠 남이란 생각이 안 들 만큼 가족분들과도 정이 들었는걸요. 그런 분들 일인데 어떻게 나 몰라라 해요.
당신 사람이 어떻게 그래? 온 집안이 발칵 뒤집혀서 난리를 피는데. 당신 엄마 맞아? 은채가 길 잃고 헤맨 거 알고나 있어? 피도 살도 안 섞인 남도 저 걱정을 하는데. 당신이란 여자 참 어쩔 수 없구만.
찾았어, 김비서. 집에 들어왔으니까 따로 움직일 필요 없어.
희수 언니가 금방 데리러 갈 건데 그새를 못 기다리고 혼자 가버린 거야? 왜 그랬어?
희수 언니, 은채 데리러 안 왔어.
난 오늘 분명히 너 데리러 갔어. 그리고 나쁜 사람한테서 널 구해준 거야. 알아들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야, 아무것도. 희수 언니가 은채 데리러 왔는데 은채가 먼저 집에 간다고 간 거야. 나쁜 아저씨가 은채 데려갔는데 희수 언니가 구해준 거야.
그래. 희수 언니 아니었으면 우리 은채 어쩔 뻔했니?
많이 먹어라, 은채야.
네.
예, 복지관 그만 보내. 뭐 대단한 거 배운다고 괜히 오며 가며 사고나 치고.
은채 복지관에 가야 친구들 만나는데 거기서 희준이랑 주원이랑 선영이랑.
걔들은 7살짜리야, 7살짜리. 그게 친구니? 집에서 조용히 있어.
그래도 은채 복지관에 가야 되는데.
말 안 들으면 별장에 보내버릴 거야? 거기서 혼자 지내고 싶어?
언니.
하루 종일 말상대 없는 집안에.